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공대생입니다. 오늘은 또 제가 어떤 난리를 칠 것이냐. 치킨 좋아하십니까? 당연 좋아하시겠죠. 오늘은 제가 이백만 원이 넘는 금액을 들여서 치킨 백삼십 마리를 사왔습니다. 자, 비비큐에서 치킨 백삼십 마리를 샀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잘 먹었습니다. 어우, 정신없이 먹었다. 남은 백이십구 마리는 어디 갔냐고요? 치킨 기프티콘 백삼십 마리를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이때까지 뭔가 먹방을 하는데 너무 저 혼자 처먹는 것 같고 여러분들한테 뭔가 선물을 드리고 싶은데 어떤 선물이 여러분들을 가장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준비를 했습니다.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. 구독을 누르신 이메일 주소만 딱 남겨주시면은 제가 총 백삼십 명을 뽑아가지고 치킨 기프티콘을 메일로 보내드릴 겁니다. 당첨자 발표는 일주일 안으로 할 거고요. 그리고 당첨되시면은 꼭 주변 친구들과 함께 나눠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공대생이었습니다.